서구를 새롭게 디자인하여 대전 중심도시 서구를 젊은 세대가 가장 살고 싶어하는 행복한 서구로 만들겠습니다. 광역의원 재임 때 주차공간 확보를 위해 공영주차장 건설, 그리고 교통량을 유발시키는 백화점 등 대형 마트에 대해서 교통유발금 조례안을 통과시키고 다세대 주택 주차면 확보, 그리고 자금 역외 유출 방지 등 많은 의정활동을 해왔습니다. 서구청장에 당선이 되면은 공영주차장 확보에 최우선 과제를 시행하고 동서균형 발전에 역점을 두어 서구인 모두가 행복한 도시로 탈바꿈시키겠습니다. 아울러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게 되면은 지역은행을 설립하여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책을 함께 펴나가고 곧바로 추진위원회를 구성해서 우리 지역의 지방은행이 탄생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동안 대전의 중심도시로 역할해온 둔산지역 중심생활권을 비롯한 도안권 신도시, 가수원 신도시, 그리고 용문탄방을 비롯한 여러 각 동들이 다핵구조의 생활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지역 간 균형 발전을 위해 다핵구조 생활권 간 병목 없는 체계적인 교통망을 구축하고 공영주차장, 주차장 확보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둔산 지역의 아파트 용적률을 상향 조정하고 가수원 흑석권의 친환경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주거와 상업, 녹지 공간이 효율적으로 배분하여 녹색 도시로 새롭게 탈바꿈시키겠습니다. 아울러 국가 지원 사업을 유치하여 지역 간 균등 배치 등 대전의 중심도시 서구에 걸맞는 서구를 디자인하겠습니다. 또한 임신, 출산, 육아는 지자체가 케어하여 젊은 세대가 가장 살고 싶어하는 서구로 만들겠습니다. 육아 보육이 걱정이 되어서 출산을 미루고 결혼마저 포기하는 젊은 세대를 위해 지자체가 케어, 케어하는 선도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또한 출산 양육비를 지급하고 사각지대 없는 수유와 맞춤형 풀패키지, 육아지원과 쾌적하고 안전한 어린이집 유치원 환경 개선과 영세부터 초등학교까지 국가인증 돌보미를 이용 지원 확대해서 육아휴직 확대, 근로시간 단축, 청구권을 보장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자세한 공약에 대해서는 제가 구청장 후보로 확정이 되면은 그때 자세하게 공약 발표를 따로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